저희 통삼겹으로 주세요. 보쌈하려고요. 출동이요? 저 이번 주 당직만 세 번 했어요. 오늘 애랑 밥 먹기로 했는데 내가 어- 다음 주 내가 땜빵 해줄게. 두 번. 아니 세 번?
전자레인저 오늘 나의 제삿날이.
와, 괴물이다. <laughs>
얘는 뭐냐?
내 딸이다.
왜 여기 있지?
아이 그 맡길 데가 없어서 데려왔다.
뭐라고? 아니, 위험하지 않나?
그러니까 니네가 맨날 예고도 없이 나타나니까 이렇게 된 거잖아.
이게 뭐지?
아, 아이걸.
어떻게 해야 돼?
뭐 하는 거야?
아니, 선배님이 이런 상황 본 적 있어요?
빵빵 터지고 그러니까.
나도 처음이야.
아니, 그래도 오늘 만났으니까 기왕 결판을 내야죠.
저기 우리 다음 주 목요일에 다시 싸우자.
진짜?
내가 오늘 싸울 기분이 아니다.
너 말 바꾸기 없기다.
가라. 마음 바뀌기 전에.
안녕히 가세요.
오늘 엄마가 미안해. 된장보쌈 어떡하지?
괜찮아. 오늘 엄마 일하는 거 봐서 되게 재밌었어.
고마워 우리 딸. 엄마가 꼭 다음에 해줄게. 아, 어?
바로 뒤에서 보니까 된장보쌈이 어쩌고 그러더만.
십 분 후?
간다.
잘 먹을게.
뭐 같은 워킹맘끼리 도우면서 사는 거지. 어, 그거 닭가슴살 넣어도 맛있더라.